오늘은 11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있을 건 없고 없을 건 가득해요입니다. 호세아 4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이 땅의 증인들을 꾸짖으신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오히려 그들은 저주하고 거짓하며 말하며 죽이고 도적질하고 간음한다. 그들은 포악하여 살인에 살인이 계속된다. 그러므로 이 땅이 메마르며 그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이 비참해지며 돌짐승과 하늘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까지도 없어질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다른 사람과 다투지 말고 비난하지 말아라. 너희 제사장들아, 백성이 너희와 다투어도 그들을 나무라지 말라. 말씀을 이해해요. 하나님은 일편단심으로 북이스라엘을 사랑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소홀히 대했어요. 하나님은 백성과 제사장과 예언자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같이 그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땅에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었어요. 서로 상대방을 탓하는 데 1등이었지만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일에는 꼴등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이 사라진 이스라엘 땅에는 도둑질과 거짓말 그리고 죽음이 가득했어요. 북이스라엘은 멸망의 길로 향하고 있었고 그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자연도 함께 무너지고 있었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믿음을 주세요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